여기다가 소금으로 간을 해줄 건데요. 진짜 막 감자전보다 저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두부 양파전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두부를 한 팩을 준비를 했어요. 부침용 두부를 한 팩을 준비를 했는데요. 두부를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두부를 천이나 아니면 저는 이제 시트지를 활용을 많이 하는데요. 이거 시트지가 저는 참 좋더라고요. 이게 또 씻혀서 또 재활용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냥 간편하게 천보다는 저는 요새 이게 너무 활용하기가 좋아서 지금 시트지에다가 지금 두부를 짜주고 있습니다. 네. 그냥 적당히 짜주시면 돼요. 만약에 조금 물기가 많다 이러면 조금 이제 반죽하는데 밀가루나, 저는 이제 오늘 전분을 활용을 하는데 전분이 조금 더 들어가겠죠? 물이 많으면. 두부를 갖다 이렇게 으깨줘야 돼요. 저는 주로 이렇게 두부를 손으로 많이 으깹니다. 참 감촉도 좋고 또 손도 마사지가 되고. 자, 이렇게 이제 두부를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 놓고요. 양파를 큼지막한 거 한 개를 준비를 했어요. 250g 들어갑니다. 양파를 다져서, 곱게 다져서 넣어줄 거예요. 다지기에다 다져서 하셔도 괜찮아요. 양파는요, 혈관을 청소하는 청소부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에 정말 좋아요. 요새 햇양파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햇양파로 다양한 요리를 해 먹으면 참 좋아요. 제가 양파 김치도 담아놓은 거 있어요. 그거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요. 너무 맛있다고 해요. 정말 맛있어요. 한번 담아보세요. 양파볶음도 제가 영상에 올려놨어요. 양파볶음도 정말 맛있거든요. 자, 두부 으깨 놓은 데다가 볼에다가 양파를 넣어줘요. 청양고추를 4개를 준비했어요. 이거 청양고추는요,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넣으셔도 되고요. 매콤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또 풋고추를 넣으셔도 됩니다. 요 매콤한 것이, 전에는 매콤한 것이 조금 들어가야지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청양고추를 사랑한답니다. 이렇게 저는요, 우리가 이렇게 그때그때 나오는 채소들을 활용을 해서 전을 부쳐 먹으면 참 맛있어요. 저는 또 가을에 또 맛있는 무가 나올 때 무전을 올려놔서 정말 많은 분들로부터 사랑을 받았는데요. 또 무전도 좋고 또 봄철에는 또 <clears throat> 나물전도 참 맛있거든요. 요새 뭐 어수리 나물도 나오잖아요. 이렇게 어수리 나물이나 이런 나물전도 해도 참 맛있어요. 근데 나물전도 또 하는 거 올려놓은 거 있어요. 한번 그것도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넣어줍니다. 여기다가 소금으로 간을 해줄 건데요. 소금을 2분의 1 작은술만 넣어줍니다. 넣어보고, 제가 소금을 2분의 1 작은술만 넣었는데요. 2분의 1 작은술을 더 넣어줄게요. 그래서 1 작은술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분가루를 넣어줄 거예요. 전분가루를 넣어줄 건데요. 지금 전혀 물이 안 들어가거든요. 전혀 물이 안 들어가요. 지금 이제 4큰술 넣었는데요. 계란을 넣기를 좋아하시면 전분가루 4큰술을 넣고 계란을 한 2개를 넣어서 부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저는 이제 계란을 넣지 않고 깔끔하게 이제 이대로 할 거예요. 그래서 전분가루가 8큰술이 들어가요. 그래서 8큰술을 넣어줄 건데요. 지금 4큰술 넣었는데 이제 5큰술, 7큰술, 8큰술을 넣어줍니다. 전분 대신에 또 밀가루를 넣으셔도 괜찮고, 그건 본인들의 이제 어떤 취향에 따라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튀김가루를 넣으셔도 되고 또 부침가루를 넣으셔도 되고, 저는 이제 조미료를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부쳐줄 거예요. 저는 또 제가 이렇게 저만이 하는 어떤 전의 방법이 있어요. 이게 전이 포실포실하지요. 전혀 이렇게 질척하지가 않잖아요. 이제 이거를 동그랗게 손으로 이렇게 이제 뭉쳐가지고 전을 부칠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 맛있어요. 제가 전 부치는 방법입니다. 곱게 일단 치대줘야 돼요. 이게 떡 치대듯이. 자, 후라이팬이 예열이 됐는지 제가 확인하거든요. 항상 스테인 후라이팬을 사용을 할 때에는 예열을 해주세요. 불을 켜놓고 물방울 테스트를 한번 합니다. 이렇게. 그럼 또로로로 굴러가면 1차적인 예열이 잘 된 거예요. 그리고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서 2차 코팅을 시켜주세요. 기름 코팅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큰술씩 이렇게 동그랗게 전을 이렇게 이제 붙여주시면 돼요. 동그랑땡처럼 한 두 큰술씩 해서 좀 큼지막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그럼 일정하게 한 두 큰술씩 정도. 아이들의 간식을 해주려면은 아이들이 좀 매운 거 싫어하잖아요. 매운 거 못 먹으면은 그냥 청양고추 빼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얄포리하게 해가지고 붙이시면 돼요. 자, 이제 지금 2차적인 기름에 코팅을 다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넣었을 때 이게 이렇게 미끌리듯이 전이 이래 미끌리듯이 되면은 이게 아주 잘 된 거예요. 그러면 눌러붙지도 않고 아주 잘 구워집니다. 불은 센 불이랑 불 강중 이렇게 보시면서 타지 않게끔 구워주세요. 불 조절을 하시면서 하세요. 이거는요, 무전도 맛있어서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았지만 이건 무전보다 더 맛있어요. 감자 전분이 들어가서 굉장히 절묘한 맛이에요. 우리가 보통 보면 감자전이 어떤 그 쫄깃쫄깃한 그 감자전 있잖아요. 감자전의 꼭 느낌이, 이 두부는 온데간데 없고 양파하고 감자하고 어우러진 그 맛. 양파가 아삭아삭 씹히는 게 맛있죠? 네. 이거는요, 식은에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저는 지금 제 인덕션으로 가장 센 불에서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가스불로 하실 때는 불을 중불로 하시던지, 네, 좀 센 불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구워야 될 것 같아요. 혹시 탈지 모르니까. 요게 좀 도톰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구워 주셔야 돼요. 너무 센 불에만 하면 겉은 타고 속은 안 익을 수가 있어요. 근데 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막 감자전보다 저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 또 개발을 했잖아요. 제가 전 개발하는 데에는 완전 선수예요, 선수. 자, 이렇게 전을 오늘 또 이렇게 맛있게 양파 두부전을 구웠는데요. 이제 맛을 볼게요. 양파는 혈관의 기름을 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하는 양파를 가지고 두부와 곁들여서 아주 맛난 전을 만들었어요. 두부는 또 <clears throat> 레시틴과 단백질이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건강 간식에도 좋고 해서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파 두부전은요, 정말 감자전보다 더 맛있어요. 양파가 막 듬뿍 들어갔기 때문에 달달해요. 달짝지근하면서 양파가 약간 살강살강 씹히는 그 맛과 그 <clears throat> 쫀득함과 두부의 고소함이 곁들여져서 완전히 절묘한 맛이에요. 어떤 맛일지 궁금하시죠? 한번 꼭 따라해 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서 젓갈이 안 놓아지네요. 정말 쫄깃쫄깃해요, 이게.
이게 따뜻할 때 먹어도 맛있지만 식은 에 먹어도 맛있어요. 혹시라도 기름기 싫어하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빚어가지고 에어프라이기나 오븐에다가 구워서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양파 두부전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